빨리 인사하세요. 아, 저기 먹을 것도 파네? 안 너무 한다. 드링크 부스 마실 것도 팔고. 따로 없다. 지금 심경이 어떠신가요?
너무 뜨거워요.
너무 뜨거워요. 그래도 기대되죠?
뜨거워요.
아, 입덕함 오늘. 오늘 아침에 힘들었던 거 하나도 기억 안 나. 당연한 거 아니야? 어, 이 년 전부터.
구독자가 있나?
어, 삼십 명. 저녁 다 먹었어요. 뭐? 저녁 다 먹었다고. <laughs> 이제.
좋다.
원래 더우면은 하늘 보면 예쁨. 더운 날 하늘 보면. 뭐지 저거? 응. 귀여워. 예, 예. 어, my, oh my God.
맞네, 저거네. 더워. 아, 더워라.
물 그림자 때문에 보조개처럼 이렇게 웃는 것처럼 보이죠? 자.
택시 오는데? 내 키가. 한 번 더 할까? 육백에. 아니, 이렇게 큰데 이렇게 커다랗게 있으면 얼마나 자랑스러워. 아씨, 여기 있었잖아. 팔천 원? 미쳤. 한 번만 더 할까?
원이 나만 더 나니.
마지막.
엄마 밥 하나 사줘.
사줄게, 사줄게. 떠난다, 마지막으로 하고. 진짜 사라 떠난다. 뭐야? 와. 어, 내가 지금 제일 좋아하는 셋이 지금 한 번도 안 나왔어. 출근길에 이렇게 오빠들 얼굴 있으면 출근할 때 기분 좋겠다.
어디 갔어? 갔어.
삼, 이, 일.
네.
너무 무겁다.
이게 무거운 거가.
몰라. 나 귀여워.